안녕하세요. allroundgolf 배지현 프로입니다. 오늘 라운드의 구장은 군산CC 토너먼트 코스입니다. 코스는 아웃코스에서 인코스로 들어가는 18홀 코스고요. 지난 영상에서의 타수 맞추기 이벤트가 정답자가 없으시다면 이 영상까지도 이벤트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보통 한두 달 전에 예약을 걸어놓기 때문에 댓글로 공지를 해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첫 홀은 직선의 파4로 시작합니다. 왼쪽은 페널티 구역이 있고요. 우측이 좀 넓었던 400m 파4입니다. 이때는 또 벤투스 레드를 쓰고 있을 때네요. 티샷은 가운데 쪽 약간 왼쪽 향했고요. 이어서 백 핀이었고 6번 아이언입니다. 2단 그린 위였고 플라이어를 생각했지만 조금 짧았던 상황 버디 퍼트입니다. 그린 스피드 2.8이었는데 좀 적응이 안 됐나 봐요. 이어서 파펫. 이렇게 좀 첫 홀부터 3퍼팅으로 마무리합니다. 결국 퍼팅인데 말이죠. 좀 멀어도 퍼터로 막을 수 있어야 되는 상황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은 김민준 선수입니다. 매달 달라지고 있는 모습이 개인적으로 좀 보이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이 홀은 왼쪽 dogleg으로 되어 있고요. 파5였습니다. 제 티샷입니다.
우측.
우측 벙커보다 왼쪽에 보내는 게 제 목표였습니다. 이어서 황희진 선수입니다. 우측 벙커 쪽 향했고요. 이날은 맞춰 입고 친 게 아닙니다. 하지만 착장은 전부 다 앤투마스 노란 바지를 입고 샷했고요. 세컨 샷 우측으로 잘 향했습니다. 이어서 서드 샷 피칭 웨지입니다. 그린이 좀 우측에서 좌측으로 많이 흘러던 상황이라 보고 쳤지만 좀 내려오지 않았던 상황입니다. 버디 퍼트입니다. 좀 많이 봤던 상황이라 지나갔네요. 파퍼. 이렇게 파로 마무리하면서 롱홀은 좀 아쉽게 끝납니다. 다음은 직선의 파4입니다. 백 티 기준 397m. 티샷 가운데 잘 왔고요. 7번 아이언 세컨 샷.
그러니까 우측 앞핀성이었고요. 하지만 좀 우측으로 미스하는 실수를 했죠. 좀 좌측으로 보내야 되는 상황이죠. 이런 거는. 자, 어프로치입니다. 물론 어프로치를 잘하면 뭐 우측 미스도 상관없습니다. 물론 뭐 벙커나 페널티 구역이 있거나 오비가 있지 않는 이상은 좀 그래도 어프로치로 마무리할 수 있어야죠. 이렇게 원퍼팅 파로 마무리하고요. 다음은 약간 직선에서 우측에 그린이 있는 파4입니다. 우측 벙커 쪽 향했고요. 다행히도 경사면에 걸려 있었고요. 좀 열리다 보니까 거리도 많이 안 나갔던 상황. 8번 아이언으로 컨트롤샷입니다. 그러니까 스탠스가 올바르지 않을 때는 제 거리가 다 안 나갑니다. 모든 클럽은. 우측으로 미스했고요. 이어서 어프로치입니다. 이렇게 어프로치로 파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필드에서의 팁은 연습장에서는 항상 평지성으로 풀 샷을 쳤을 때의 거리를 보지만 라운드 나와서는 평지가 없기 때문에 티 박스가 아닌 이상은 거리를 조금 더 짧게 조준을 해야 된다는 점 생각하시면서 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은 파3입니다. 192m. 그러니까 이 홀의 생각은 핀 왼쪽에 저 듀라 벙커가 굉장히 좀 위협적이라 크게 치자는 거였습니다. 근데 너무 넘어왔네요. 어프로치. 어프로치 약간 왼쪽 짧았고요. 파펫입니다. 이거 거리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좀 짧게 치면서 정확한 방향을 읽었지만 터치 미스로 좀 아쉽게 보기로 끝냈습니다. 다음 6번 홀 우측에 페널티 구역이 있고요. 페어웨이부터 우측에 그린이 있는 420m 파4입니다. 이 홀은 좀 더 드라이버를 잘 쳐야 되는 상황인 거죠. 거리가 길다 보니까 조금 깎여서 미스했고요. 다음 4번 아이언. 방향은 좋았고요. 핀 위치는 약간 중핀이었어요. 이게 좀 짧았고요. 버디 퍼트입니다.
택도 없어?
어이없게 짧게 친 상황 파펫.
제가 거리 연습을 좀 소홀히 한 탓이죠. 이렇게 또 3퍼팅 기록하면서 연이은 보기로 좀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좀 끊어줘야 되는데 이 홀은 좀 짧았던 파4였습니다. 직선이었고 무조건 버디를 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던 310m 짧은 파4입니다.
샷.
약간 우측 잘 향했고요. 다음은 60m 어프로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좀 거리 미스를 안 해야 되는데 말이죠. 좀 어이없게 엣지를 맞고 좀 섰습니다. 다음 버디 퍼트입니다. 엣지부터 핀 쪽으로 내리막이라고 판단했었는데 생각보다 좀 터치가 덜 나와서 짧았던 상황이라서 이렇게 파로 마무리하네요. 다음은 8번 홀 파3입니다. 군산CC 토너먼트 코스는 저 그린 근처의 듀라벙커에 들어가지 않는 게 제일 우선시 돼야 됩니다. 3번 아이언입니다. 그러니까 좀 왼쪽이 두려워서 많이 우측을 좀 온 거죠. 아무래도 좀 더 어프로치 하자는 느낌이었어요. 핀 앞에 잘 보냈고요. 이어서 파펫입니다. 숏퍼팅이 좀 닫혀 맞으면서 생각보다 좀 왼쪽을 공이 향했네요. 듀라벙커 빠지지 않았지만 좀 그린 미스를 크게 한 상태에서 파세이브를 못한 점으로 좀 흐름이 완전히 좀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4오버파 9번 홀 왼쪽 dogleg의 파5입니다. 약간 센터 우측 향했고요. 다음은 3번 우드입니다. 3번 우드 그린 근처 보고 잘 밀어쳤고요. 다음 웨지샷. 백핀이었고 길게 잘 보냈습니다. 이어서 버디펫. 마지막 홀에 바운스 백 성공하면서 전반에 3오버파 마무리했습니다. 자, 다음은 왼쪽 dogleg으로 되어 있고요. 개인적으로 페이더한테 불리한 홀입니다. 왼쪽으로 좀 깊게 찔러 넣어야 되는 파4 425m입니다. 하지만 그냥 그대로 거의 슬라이스 샷을 쳐버린 거리 미스도 많이 나버린 상황입니다. 다음은 200m입니다. 3번 유틸. 이번에도 왼쪽 벙커를 피해서 좀 우측을 겨냥을 좀 많이 한 느낌이고요. 어프로치입니다.
생각보다 물이 많이 먹어서 이렇게 좀 잔디가 좀 걸려 맞은 상황, 좀 짧았습니다. 이어서 파펫. 그러니까 이런 숏 게임 디테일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또 이날은 허리가 좀 정상적이지 않아서 또 플레이가 썩 강하게 또 컨택이 안 났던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숏 게임이 확실히 좀 보이네요. 안 되는 게. 다음은 우측 dogleg으로 되어 있는 파5입니다. 왼쪽으로 좀 닫혀 맞으면서 왼쪽으로 멀리 갔습니다. 이어서 3번 우드. 페이드 잘 걸렸고요. 다음 어프로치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좀 10m씩 짧게 친 거리감이 좀 아쉬워요. 버디 펫. 이날따라 웨지샷이 좀 더 정교하지 않았던 느낌이었습니다. 다음은 12번 홀 왼쪽으로 휘어 들어가는 파4입니다. 전방에 보이는 벙커가 들어가는 위치라서 벙커나 벙커 왼쪽 정도로 보는 게 맞지만 저는 약간 안전하게 쳐봅니다. 좀 더 깎이면서 우측 향했고요. 핀과 좀 멀어진 상태 150m 7번 아이언입니다. 아이언 컨택 아주 좋게 들어갔고요. 핀 왼쪽 떨어지면서 버디 퍼트입니다. 정확하게 읽어냈고요. 거리가 완벽하게 버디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좀 바운스 백 한 번 더 성공시키면서 다음 파3 넘어왔습니다. 이번에도 벙커를 피하는 느낌입니다. 이날은 벙커를 피해서 그린에 잘 올리자는 게 목표였습니다. 좀 짧았고요. 버디 퍼트입니다. 이것도 짧았네요. 파펫입니다. 숏 퍼팅이 좀 정교하지 않았어요. 이번에도 좀 터치가 열린 터치였고요. 정확하게 스트로크가 나오지 않으면서 좀 어이없게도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파4 404m입니다. 드라이버가 처음으로 꽉 맞은 상황이었습니다. 다음은 피칭 웨지입니다.
조금 더 강하게 쳐야 되는 상황이었네요. 피칭도 좀 짧았습니다. 저 언덕 못 올라갔고요. 버디 펫. 한 5, 6m만 더 올려놨으면 좀 더 버디 펫이 쉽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이 2단 언덕에 올라가는 느낌의 라인을 그린 리딩에 좀 실패를 했고요. 이렇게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15번 홀 왼쪽 페널티 구역에 있는 409m입니다. 티샷 약간 왼쪽 향했고요. 다음은 좀 어렵습니다. Fader인데 왼쪽 뒷핀이었고요. 좀 깊숙이 찔러 넣어야 되는 상황. 핀이나 핀 왼쪽 살짝을 보고요. 제 기준에선 스트레이트나 페이드입니다. 그래서 일단 핀 출발이 나왔고 페이드 잘 걸렸습니다. 근데 이제 터치가 좀 얇다 보니까 거리가 좀 짧았던 상황. 버디 펫. 좀 짧았네요. 이어서 파펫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에이밍 실수도 있고요. 네, 스트로크가 참 좀 많이 속상했던, 저라고 넣고 싶지 않은 건 아니니까요. 이날은 좀 안 들어갔네요. 뭐 좀 씁쓸하지만 뭐 연습해야 되는 과제니까요. 다음은 그린이 왼쪽에 있는 파5입니다. 랜딩 존보다 좀 우측 향했고요. 벙커 좀 들어가지 않는 선에 오르막 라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방에 보이는 나무보다는 탄도를 낼 수 있을 거라 판단했고요. 좀 바로 들어가다 보니까 핀거리까지는 217m였습니다. 우측으로 돌아가면 아무래도 좀 더 거리가 있는 홀이 되는 거죠. 자, 바로 two on try입니다.
오, good shot.
핀 방향으로 잘 향했고요.
완전 핀발.
근데 좀 짧았네요. 이렇게 먼 거리 이글 펫입니다. 오늘 이 정도 거리에서 좀 실패율이 많았으니까 이번엔 좀 성공을 좀 해야 되는 확률이 맞죠? 이렇게 좀 짧았네요. 버디 펫입니다. 뭐 매번 실패하는 건 없네요. 그래도 이번엔 좀 잡아냈습니다. 큰 수의 법칙이 통했네요. 이렇게 버디 낚아내면서 하나 내렸습니다. 다음은 17번 홀 짧은 파3입니다. 앞핀 상황에 컨트롤 샷 잘했고요. 핀 우측 앞에 떨어졌습니다. 이어서 굴려서 넣고 싶은 느낌의 어프로치입니다.
언젠간 이렇게 넣어보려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로 마무리하고요. 마지막 홀에서도 버디를 하고 싶었습니다. 자, 다음은 직선에서 약간 우측 그린이 있고 오른쪽 페널티 구역이 넓게 있는 파4 420m입니다. 그래도 군산치고 굉장히 바람이 좀 덜 불었던 상황입니다. 한 클럽 정도 불었어요, 이날은. 티샷은 잘 맞았고요. 7번 아이언 세컨 샷 앞핀 공략입니다. 그러니까 앞핀이기 때문에 좀 큼직하게 치는 느낌, 그리고 우측으로 많이 보내면 드라벙커기 때문에 핀때 잘 쳤고요. 버디 펫입니다. 핀 왼쪽에 세우면서 이렇게 파로 마무리하고요. 그러니까 지난 클럽디 영상에서의 느낌과 좀 비슷한 점이 많았어요. 좀 퍼팅 미스도 좀 있었고요. 샷이 좀 원활하지 않게 터치도 좀 별로였던 상황이었습니다. 골프가 뭐 매번 잘 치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매력이 있는 거고요. 그만큼의 또 연습을 필요로 하는 운동이기도 하죠. 좀 끈기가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또 다음 라운드도 잘해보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다음 라운드도 기다려주시고요. 감사합니다.